당신은 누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중특 합격한 소선생입니다. 반갑습니다.
호랑말코와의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대학교 1년 선후배 사이입니다.
노량진에서 알게 된 후배가 3명인데 부엉이 선생님에 이은 두 번째 합격생이 배출되어서 같이 이렇게 특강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후배가 한 놈이 남았습니다. 이놈 새끼 빨리 빼야 됩니다. 소 선생도 그렇고 저도 장수를 오래 가지고 장수생들을 타겟으로 어떻게 합격했는가 그런 뭐 멘탈, 전략 이런 걸 한번 같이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육수만에 합격했죠?
네.
뭐 실패 원인이 많겠지만 가장 큰 실패 원인 베스트 3.
첫 번째로는 기출분석, 지금 수박 겉핥기식으로 그냥 문제만 풀어보고 답만 구하고 그 다음 넘어가고 또 문제 풀고 답 구하고 그리고 뭐 답이 왜 이렇게 나왔는지 이 정도까지만 했었다면 실패했을 때는, 그 후로는 기출문제를 보면서 스터디 할 때는 스터디 쌤들이랑 같이 기출문제를 좀 더 뜯어서 보기 시작했죠.
뭐 어떻게 했길래?
예를 들자면 네, 시각장애 망막색소 변성이다 그러면은 망막색소 변성뿐만 아니라 안질환과 관련된 다른 것들까지 다 인출을 하거나 아니면은 또 그 자리에서 문제를 내거나 그런 식으로 확장을 좀 더 했었죠.
쉽나? 확장하고 가지치기하고 분석하고 중점적으로 했다.
네. 예.
두 번째는 뭡니까?
루틴이 정해지지 않았던 거.
들쭉날쭉 공부.
손에 잡히는 대로 공부했고요.
아니 계획 안 세우고 공부.
네. 공부할 때 즐겁게 공부하자라는 주의였어서 무계획도 계획이다. 스트레스 안 받고 공부하자.
이건 좀 신박한데.
그렇게 막 체계적으로 오늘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공부해야겠다 이런 걸 정하지 않고 그냥 뭐 하면 하는 거고 안 되면 뭐 내일 하면 되고,
아니 주별 뭐 일별 계획이 있을 거 아니야.
아주 큰 틀만 있고 다른 사람이랑 할 때는 그래도 루틴이 있는데 제 개인적인 공부를 할 때는 뭐 할까 하다가 그래 갑자기 그냥 내가 제일 약한 걸 하자 할 때도 네.
땡기는 거 위주로 하루에도 막 바꾸면서 <laughs>
네. 그 이후로는 체계적인 계획을 짜서 사실 한 5수부터 짰어요.
육수만의 계획을 짰다. <laughs>
4수부터 짰습니다. 그 해부터는 이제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씩 머리에 들어왔어요. 근데 왜 4수부터 또 떨어졌느냐? 2차에서 떨어졌거든요. 이제 그게 세 번째 실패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맞아. 그래.
2차를 제가 정말 못 봅니다.
나도 기억하는 게 너무 긴장을 많이 해, 그지?
네, 지금도 긴장 많이 하고 있고요.
왜 긴장합니까?
낯선 장소나 낯선 사람과의 좀 적응이 어려운 것 같아요. 아무리 뭐 스터디를 하면서 그런 긴장을 줄이더라도 또 막상 시험장 가면은 또 새로운 장소고 새로운 면접관들 앞에서 시험을 봐야 되니까 그동안 연습했던 게 와르르 무너지더라고요.
그거 얘기해 줄 수 있어. 1차 컷하고 몇 점 차이가 났노?
네, 4수 때는 1차 컷보다 5점이 높았고요. 5수 때는 2점, 3점?
그러니까 4수 때가 되게 아까워서 5점이면은 내가 좀 아리까리 하긴 한데 내가 그때 막 전화했잖아. 아 이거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고. 이때 뭐 어디서 점수 까야? 4수 때.
면접 실현 다 까였죠.
아 골고루?
네, 골고루 5점 이상씩 해가지고 조금 나아졌어요.
5수 때 똑같이?
다행히 뭐 1차든 2차든 조금씩 나아져서 6수 때도 5점 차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올해 22년 시험에는 5점 차였지만 합격을 했고 그 조건 활용 못했다 했나?
네. 네. 아니요, 조건 활용은 잘했어요. 제 생각에는 2차는 제 기억으로는 수업 실현 같은 경우에는 조건은 빠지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약간 자연스러운 게 중요한 것도 같더라고요.
태도 점수가 있지? 너무 얼어가지고 까인 것 같다.
네.
면접은?
면접의 답에 대한 기승전결이 없다는 느낌? 제가 대체로 많이 스터디할 때 받은 피드백이 구체적인 근거가 부족하다. 뭔가 주장이랑 근거는 있는데 딱 거기까지만이고 근거에서 한 발 더 나가서 그래서 어떻게 할 건지 이렇게.
체계가 없는 답변 그런 거.
네. 그리고 시간이 조금씩 많이 저는 남는 편이었는데 마지막 6수 때는 시간이 없었어요. 근데 그거는 약간 지역 특성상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면접에서 물어보는 게 많아가지고 시간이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지역을 치느냐에 따라 시간 분배를 어떻게 할 건지, 주장 근거까지만 얘기할 건지.
이 얘기는 2차 때 하고, 지금 하는 거는 어떻게 긴장을 하고 점수가 낮았는데 극복을 했냐.
네. 아, 극복이요? 극복 못했어요.
근데 합격했잖아.
네. 1차 점수가 높아서.
<laughs> 1차 5점 차밖에 안 나는데.
아, 네.
아니 그 반복적인 연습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니고.
반복적인 연습했는데 스터디 할 때만 좋아지고 2차 막상 실전 딱 가면은 그냥 다시 리셋이더라고요.
아니
1차 깡패를 받아야 된다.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2차 5점 이상 의미가 없고요.
5점으로 택도 없어?
네, 2차를 자신이 못한다 그러면은 무조건 1차 깡패로 5점 이상 벌어둔다고 생각하고,
왜 그러지? 이번에도 2차 많이 까였나?
여태까지 세 번 중에는 제일 적게 까였죠. 9점 까였던 것 같아요.
<laughs> 많이 까였네. 근데 합격했네.
네, 4수 때는 한 14점 정도 까였던 것 같고요.
와,
5수 때는 10점, 이번에는 9점.
2차가 되게 많이 약하구나. 아무튼 뭐 합격했으니 뭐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실패 원인 알아봤고, 하루 공부 시간이 뭐 얼마였는지.
하루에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 사이요.
왜 이리 적었노?
일을 3월부터 10월까지 했고요. 그리고 9시부터 5시까지 했으니까 집에 오고 하면은 6시.
오래 했네. 공부 시작을
저녁 먹고 잠자기 전까지, 잠도 그 다음날 일을 가야 됐으니까 한 12시, 뭐 11시 정도까지 해가지고, 그 전에 누적량이 있어서
7시부터 11시까지? 야, 이거 되게 빡시겠네. 하루에 공부 시간이 굉장히 적었는데 교육학은 어떻게 했습니까?
저는 사실 거의 하반기부터 했거든요. 합격하기 전해에는 매월 뭐 커리큘럼을 따라갔었는데 마지막 해에는 하반기부터 공부를 해서 문풀, 모고 이런 것들을 모아서 풀어보는 식으로 적용을 했고요.
들었어?
들은 것도 있고요. 인강으로요.
강사 누구 들었노?
김민식쌤 모고, 네, 자료는 여러 사람이요.
자, 자료는 뭐 여러 사람?
유튜브에 전태련 쌤 거 무료 강의도 들었었고요. 권지수 문풀 들었었어요. 문풀.
왜 이렇게 많이 들었냐?
시간이 없으니까 2배속으로 해서 그냥 다 빨리 들었죠.
6월까지는 거의 안 하고, 문풀부터는
근데 거의 교육학은 안 했죠. 하반기부터는 권지수 쌤, 전태련 쌤, 김민식 쌤 다 들으면서 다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내용이나 그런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봤죠.
하반기 커리 따라가면서 전태전 무료 강의 병행하면서 이렇게 공부했다. 점수는
15점이었던 것 같아요.
괜찮네요. 교육학 스터디도 혹시 뭐 따로 했습니까?
스터디는 짝 스터디로 했었습니다. 같이 강의 듣고,
아, 매일 같이 점검했어?
네, 모고에 나오는 거 가지고 뭐 물어보고, 뭐 그 앞뒤 개념 같은 거라든가.
질의응답식으로 매일매일.
네, 호랑말코 선생님의 하브루타.
아, 그 남자쌤도 오래됐습니까?
아, 네, 그분도 경기도로 합격을 하셨습니다.
아, 잘 됐네요. 전공 공부를 또 어떻게 했는지.
제일 먼저 연도별 기출분석 스터디를 하면서 이것도 짝 스터디로 했었습니다. 전반기부터 2월부터 바짝, 하반기부터는 한 번 더 김태구의 마인드맵 같은 걸로 인출.
매달 강의 들은 건 이게 강의야?
하반기에는 서진쌤 문풀 강의랑 모고 강의, 임지원쌤 문풀, 모고.
이걸 다 들을 수 있었어?
네, 아, 근데 주말에는 또 쉬니깐요.
야, 이 강의를 평일에 공부하고 나도 물론 두 배로 듣긴 했는데, 그래도 소화하는 것 자체가 되게 맛있긴데?
두 배로 들으면은.
나도 기간제 할 때 한경, 김태구 두 명 거를 듣긴 들었는데 연장을 계속했어. 너무 이게 빡세가지고 일을 하니까.
저 근데 강의 의존형이라.
이게 중요하지. 강의 의존형.
네.
왜냐면 사람마다 니도 알지만 공부 스타일 다 달라요. 독립형 혼자서 잘 하는 애가 있고, 우리처럼 이제 강의 의존, 강의를 안 들으면 안 돼, 그런 사람들이 있고, 나는 좀 반반이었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혼자 해보니까 루틴이 없이 아무렇게나 막 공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강의대로라 가면은 정해진 대로 돌리고 돌리고 하니까 낫더라고요.
공부에 정답 없으니 자기 스타일에 만들어.
네.
그러면 전공 점수 그 1차 컷 점수 기억나?
61이었나? 77점? 78이었나?
77에서 78. 교육학 전공 전부 다 이제 강의 위주로 공부했고 짝스터디 위주로 계속했고, 짝스터디 여기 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마음 얼마나 잘 맞고 방향이 잘 맞는 사람이랑 하느냐가.
그러니까 매일매일 흐름 안 놓치고 계속 따라가는 게. 그 다음에 이제 본격 과정 어떻게 했습니까?
저녁 먹고 1시간 반 꾸준히 했었습니다. 법 같은 경우에 통암기로 했고요.
핵노잼인데 어떻게 통암기로 합니까?
처음에는 가로뚫기 하다가 나중에는 전공 짝스터디 하는 쌤이랑 같이 통암기로 했었습니다.
서로 이제 질의응답식으로 몇 조 말해봐라 이런 식으로, 손해기록 말해봐라.
몇 주 몇 항. 네.
이것도 맹 짝스터디 매일 점검. 교육과정도 똑같이?
네, 교육과정도 똑같이요. 그것도 저녁 먹고 졸린 시간쯤에.
아, 저녁 먹고 나서.
네. 근데 진짜로 합격하던 해에는 공부한 시간이 보시다시피 별로 안 되고요. 같이 공부한 쌤도 저보고 어떻게 진짜 합격한 게 대단하다라고 하실 정도로 그랬었고.
왜냐면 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장수생들은 누적된 게 있으니까.
네.
물론 떨어지긴 했지만 그 이전에 누적된 게 분명히 있어. 열심히 했다면 개판쳤으면 뭐 아무도 없고. 그래도 이제 계속 뭐 강의 보고 노력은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1차도 통과했지. 4수부터. 이제 대망 2차입니다. 지도하는 안 치는 지역을 했으니 넘어가기로 하고, 실연 준비 어떻게 했어요?
학원에서 2차 스터디를 구성해줘서
학원 왜 이래? 학교육에 의존했나 이거?
서진쌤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 강의 패키지를 들으면 2차 스터디를 구성해줍니다.
아, 하반기 패키지가 또 있어?
전반기 패키지, 하반기 패키지, 그 다음 뭐 연간 패키지 이런 식으로 있어서.
하반기는 이제 문풀 모고 2차?
네, 하반기에 하나만 들으면은 2차 스터디가 안 되고 두 개를 이상을 들어야.
학원에서 정해주는 2차 스터디 어떤 방식으로 했습니까?
같은 지역인 선생님들끼리 모여서 그 지역의 기출로 연도별로 먼저 최신 거부터 과거 연도로 해서 13년도 추시까지 했었던 것 같고, 그렇게 한 바퀴 돌린 후에는 구상지를 각자 지도안 보고 짜와서 만들어서 하는 식으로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만들어 왔다고?
네, 거기 안에 조건 같은 거 다른 선생님들이 달고
뭐 과목은 뭐 어떤 걸로? 국사소가지?
연도별 기출에 안 나왔던 거 위주로. 그 다음에 면접은 네, 면접 레시피 샀었어요.
그러니까 공통의 책을 구입 후
이론을 먼저 공부한 후에 그 이론에 나오는 면접 문제들을 풀어보는 방식으로 스터디를 진행했습니다.
주에 몇 번 했습니까?
1차 발표 전에는 주 2회 했었고 1차 발표 후에는 주 4회 했었고요.
발표는
네, 아니요, 힘들진 않았습니다.
힘들었어요? 다들 힘들어하는데 왜 안 힘들었습니까?
별로 준비를 많이 안 해서 그런가.
그리고 제가 면접 스피치 학원을 다녔었는데 교사들뿐만 아니라 뭐 그냥 회사 면접 보는 사람들 아니면 그냥 공무원, 뭐 경찰, 소방공무원, 네, 아나운서 이런 것들 다 공통으로 하는데 그중에서 교사들은 중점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적인 느낌이 없더라고요.
진짜. 아나운서.
스피치 학원 6명이서 한 타임을 같이 들었는데 다들 불만이 엄청 많았고 뭐 자세한 거 하나하나 알려줄 줄 알았는데 득보다는 실이 많았어요. 스피치 학원이 10회에 50 몇만 원 했었던 것 같아요.
가격 얼마야, 가격? 어? 야, 되게 비싸네?
근데 한 번 갈 때 3시간 6인 1반.
다 같은 교사들끼리
근데 이거는 저는 비추드립니다.
있는 건 아는데 실제로 한 사람 네가 처음이다. 최초다 지금.
사실 제가 모든 면접 스피치 학원을 다녀본 건 아닌데 제가 다녀본 스피치 학원만 봤을 때는 임용만을 전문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서 말할 때 어디에 힘을 줘야 되고, 그러니까 뭐 문장이 있으면은 <laughs> 어디에 강조를 줘야 되고, 네, 문장의 구성, 뭐 두괄식으로 말할 건지 미괄식으로 말할 건지.
아, 커리큘럼이 어떻게 돼 그럼? 액센트 이런 거? 이렇게. 아니 그러면 총 30시간을 네가 들은 거네? 다 들었나? 10회.
네, 아니요. 9회까지만 가고 마지막은 시험에 임박하기도 했고 가봤자 약간 의미 없을 것 같아서 안 갔습니다. 집에서도 계속 제가 2차 떨어지니까 면접 학원이라도 한번 가봐라 해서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굳이 안 가도 다른 스터디 쌤들한테 받는 피드백이 훨씬 더 좋고요.
나도 2차 스터디 할 때 피드백이 굉장히 좋았고 잘하는 사람을 보는 것만으로도 공부가 되게 많이 됐어. 나도 저렇게 해야지 하고 모델링이 되니까. 우리 장수생들은 가장 힘든 게 이제 멘탈 아닙니까? 멘탈 다 터지잖아. 멘탈 안 터졌나?
네, 저는 여자친구도 있었고 재수없는 소리지만 1차를 두 번 갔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손을 놓은 게 아니고 계속 꾸준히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합격할 건데 문제는 이제 2차 싸움이다.
네.
근데 2차는 제가 못하기 때문에 1차에서 벌어놔야 된다라는 근거 없는 자신감.
네가 1차를 3번 연속 다 갔잖아, 그지? 4수, 5수, 6수.
네, 4, 5, 6수는 다 갔죠.
나는 8수 만에 처음 갔거든? 1차를 떨어져 본 그게 없단 말이야. 되게 힘들어 한다 하던데?
떨어질 때 충격 받는데 그 충격을 가지고 어차피 길게 갖고 가봐야 시간 낭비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공부를 해서 그러니까 다음 해에 1차 시험을 더 높게 붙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냥 하루 슬퍼하고 빨리 공부했었습니다.
맞아. 오, 아, 바로 공부로 빨리 돌아온 거야?
네.
대단하구만. 우리가 이제 마라톤 시험 아닙니까? 1년 동안의 멘탈 관리 이런 것도 어떻게 했는지.
빨리 합격해서 행복한 삶을 상상하면서 교사가 되면 나는 아이들에게 이런 선생님이 될 것이다.
오, 멘탈 체력 관리, 허리가 아팠잖아.
그런 걸 생각하면서 네, 버텼죠. 목, 허리 약간 일자목이어서 선천적인 걸 수도 있고요. 목이 아프다 보니까 팔 한쪽이 저리더라고요.
병원 갔나?
그럼요. 도수치료도 받았었죠.
효과 있었어?
받을 때만 시원하고 받고 나서는 별로 효과가 없더라고요.
<laughs> 니 도수 치료 효과 없고.
일자목이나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치료보다는 생활 습관을 고치는 게 더 중요하고 운동 같은 게 중요한 거라서 운동은 그냥 오전 30분, 한 저녁 30분 이 정도 걷기를 했었습니다.
운동은?
일을 같이 했었기 때문에 버스 뭐 정류장 한 두세 정거장 전에 내려서
지금은 일자목 어떻습니까?
합격하면은 감쪽같이 났습니다.
아, 왜 앉아있는 시간이 없으니까.
지금도 사실 안 좋긴 안 좋은데 지금 슬개건염이 와서 무릎이 아픈 건데 제가 합격하고 나서 학교 선생님들이랑 주에 풋살 한 번, 주에 배드민턴 한 번 하니까 무릎이 성할 날이 없더라고요.
과도한 운동.
네, 운동은 무조건 적당한 운동이 좋습니다.
몸이 왜 이리 유리몸이야?
조언 이런 거 해주면?
제일 중요한 거는 포기하지 않는 거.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면 진짜 죽도 밥도 안 되니까, 그리고 안 될 시험 아니니까 하다 보면 언젠간 됩니다. 내가 아니면 누가 되나 라는 생각으로 저는 좀 자만하긴 했는데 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아는 것도 한 번 더 확인하고, 항상 뭐 떨어지거나 실수하거나 그런 거 변명으로는 내가 꼭 안 본 부분에서 나왔다, 아니면 내가 약한 부분에서 나왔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맞아.
약하면 한 번 더 보면 되고 안 볼 게 아니라 뭐가 나와도 이상할 게 없다라는 생각으로. 근데 그중에 기출에 나왔던 거면 더 좋고 의심하지 않고 꼼꼼하게 한 번씩 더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비유를 많이 하잖아요. 은행에 가서 대기표를 뽑고 기다리고 있는 그 대기표를 기다릴 때 열심히 해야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면.
나도 좀 팩트로 후드려 까면은 안 되는 사람은 이유가 있어요.
네.
내가 0.1점 차이로 떨어졌니만이 0.1점 높게 붙으면 되잖아. 근데 이게 뭐 팩트에 어쩔 수 없어.
사실 네.
점수로 판가름이 나는 시험이기 때문에 변명을 한다고 바뀐 거 없습니다. 떨어지는 사람 이유가 있습니다. 붙는 사람도 이유가 있고, 안타깝지만 그런 감정이나 시간조차도
공부로 승화를 시키는 게, 그 사람들은 이미 다른 사람보다 더 준비가 많이 되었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증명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하면은 다음 해에는 큰 점수차로 합격할 수도 있는 거고.
뭐 1년 늦게 되나 2년 늦게 되나 뭐 똑같으니까. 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늦은 나이에 합격했지 않습니까? 물론 뭐 빨리 됐으면 좋았겠지. 늦은 만큼 나는 개인적으로 내 인생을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됐어. 왜냐면 엄청 나는 허세 심하고 잘난 척하고 자존심 세우고 되게 구린 인간인데 어린 나이에 합격했으면 더 심했을 거라. 남들을 깔보고 무시하고 그랬을 거라. 그러니까 내 자신을 돌아보게 되더라고. 숙성된 거지. <laughs> 니는 그런 생각 안 들더라?
근데 저도 그런 실패들이 있어서 그냥 지금의 제가 이렇게 좀 더 성숙되지 않았을까.
맞아.
물론 저도 아직 미성숙한 사람이지만 학교 교장 선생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초수나 빨리 합격한 사람보다 여러 번의 실패 끝에 온 사람이 더 단단하고 실패를 좀 더 유연하게 처리할 수 있고 대체로 더 낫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맞아. 아무튼 이렇게 오랜만에 후배를 만나가 정말 합격하기를 바라는, 고생했어요. 노량진에서 둘이 막 국밥 먹으면서 합격한 이후로 노량진에 처음 와가지고 다시 오기 싫은 이곳에.
아우, 네, 2월에 합격하고 8월에 처음 왔습니다.
<laughs> 나는 매년 오는데 재밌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많은 여친, 내 개인적인 숙원이 남아있는 이모씨, 이모 새끼랑 그래.
사진 찍기.
직계 후배들 다 같이 학교에서 사진 찍으면 좋겠는데 뭐 이 영상을 보는 분들 뭐 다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끝!